뭐야, 문으로 돌진? 아, 이거 그거 랜덤이구나. 복불복 복불복. 와. <laughs> 문 진짜 많다. 달려요. 오! 그렇지. 어? 어디냐? 저기냐? 어, 그렇지. 에, 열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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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솔직히 나만 잘 따라가면 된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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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좋아. 떨어져요. 빨리 가, 빨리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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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가자! 밟으면 사라지는 밟. 오, 쉣. <laughs> 일, 출발! 야! 비켜, 비켜, 다 비켜. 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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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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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그렇지. 여기. 오, 그래. 음. 오, 짜, 짜. 에헤이. 어. 어, 이거는, 이거는 잘하면 돼. 음. 선풍기 바람만 안 맞으면 할 수 있어. 이, 일, 스타트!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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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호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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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어? 어? <laughs> 나이스?
어, 이거! 이것도 그냥 남 따라가. 남 따라가면 돼. 맞아, 눈치 게임이야. 빰빰빰빰. 이, 일, 스타트! 일단 밟아! 오! 어, 저기야? 어, 여기도 있네? 랄라라. 랄라라. 오오오오. 야, 다들 여기 모여있는 거 봐. <laughs> 어, 어! 나이스! <laughs> 가보죠. 다음은 산 무너져요. 마지막 라운드야? 산? 뭐야? 뭐 대포? 시프트로 뭐? 뭐라고? 크라운, 아, 크라운 잡기. 호잇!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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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어머, 나 일 등 했어! 아, 후후후후. 오, 나이스!
좋습니다.
예, 예, 둘이서 해봅시다. 그러면은 솔로쇼가 안 되니까 듀오쇼를 해볼까?
레디.
우리 두 명이니까.
아주 좋습니다.
좋아, 좋아. Go go!
Let's go let's go.
우당탕탕 퍼레이드.
비싸.
가자.
Let's go.
어?
이거 뭐지? 한영키 한글로 되어 있으면은 더블유에이에스디 눌러도 안 된다?
어. 아, 진짜?
이야.
어, 괜찮아. 안 눌러져 있으니까.
그래서 저번에 꼴찌했어.
아! <laughs>
오, 바로 옆에 있어.
Hey, my friend.
어이 어이 따라가겠다고.
오이, 오이. 근데 나 이거 되게 못하는 맵인데?
나도 못하는 맵인데.
빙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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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와, 씨! 뭐야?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이상한데?
어,
이거 이렇게 맞고 날아가야 더 빨리. 아! 아! 어! 어! 어? 에?
어 똑같은 김밥이 두 명이나.
어? 아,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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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열어! 근데 내가 너 뒤에 있어. <laughs>
우와?
어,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김밥 일어나. 안 돼, 안 돼. 아, 짜! 어, 들어갔다.
아주 나이스. 어, 옆구리 터진 김밥이 아니네. 우리 김밥은.
그럼, 그럼.
근데 저기 위에 다른 김밥도 있어.
아, 저기는 분홍김밥이네. 난 주황김밥이야.
당근이 많은 김밥과
당근이 싫어.
붉은색이 뭐가 있지?
소시지.
음,
분홍 소시지.
분발하세요, 당근씨.
아, 예.
<laughs>
<laughs> 어, 아, 뭘, 뭘 쏘네?
어, 잠깐만. 주먹 앞에 위험한 게.
아, 예, 어, 씨.
이럴 때는 중간에 있으면 약간 반토막?
오, 아,
설마. 아, 나를, 저를 왜 잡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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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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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살고 싶어요.
자, 이거 집중해야 돼요. 집중, 집중. 오케이.
어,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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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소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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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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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어.
라, 아주 나이스.
숨 쉬는 방법을 까먹었어.
<laughs>
<laughs>
어, 아, 이거,
어, oh my god.
어, 이건 졌다.
아, 이건 졌다.
음. 어, 다리가 좀 다르게 생겼네? 어, 뭐야?
어? 무슨 색?
어, 이렇게 팀전이구나.
난 노란색.
나도 노란색. 아, 너랑 나랑 같이, 같이니까 약간 노란색이겠지.
어?
어?
진짜 아웃되겠네?
어, 어, 네, 안 돼.
금색깔이다. 오케이, 넘었고.
아, 아, 아. 넘어본 적이 없어. 야, 야, 씨, 비켜, 이 새끼. 아이, 씨, 빨간. 그래, 빨강이를 막으면 되잖아.
그렇지? 그렇긴 한데. 아니야, 하지 못할 훌라후프는 건드리지 말고.
어,
근데 금색깔 훌라, 훌라후프가 점수는 많이 줄 텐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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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금색깔 많이 주긴 하는데.
난 눈앞에 보이는 것부터.
어, 씨, 빨강이 막아.
오케이. 우리 파란 팀, 파란 팀만 이기면 되겠네.
오, 오, 파란 팀 이겼어.
잠깐만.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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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이 점, 어!
내가 하나 넘었고.
오!
그대로, 오케이!
오! 뭐야, 일 등이야. 우와, 대박. 눈 굴러와요.
와.
아, 이거 팀전 아닌가?
꼭대기까지 가는 거다.
아닌가?
결승선까지 가면 됩니다.
결승전까지만 가면 돼? 가자.
한 팀이 탈락했으니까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고 이거 다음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이거 다음이 마지막이네.
이게 마지막에 이거 다음? 어.
음, 왕관이 없어.
아,
상위 다섯 팀만이니까. 저거 바, 앞에 발판 밟지 않게 조심하고.
그래? 날라가면 어떻게 돼?
뭔가 밟으면 다시 원자, 원점으로 돌아갈 것 같아, 느낌이.
아,
어디로 올라가야 되냐?
아, 씨.
선풍기 바람 타고 올라가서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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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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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선비다.
오, 야!
어, 어!
다가 들어갔다가. 오, 야, 오케이. 타이밍 좋았다. 기다렸다가.
어! 아이씨.
벌써, 어, 나 거의 결승선 다 왔는데?
나 아직 선풍기야.
아, 육 등 했어. 파이팅, 김밥.
어! 어!
어? 아무리 옆구리 터진 김밥이 맛있다고 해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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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일로 가면 되는구나. 에이, 뭐야.
남은 시간 이십팔 초.
아, 못 갈 듯. 어!
아니야, 들어와. <laughs>
<laughs> 아, 눈덩이를 피하느냐, 펀치를 피하느냐, 그것이 문제로.
펀치를 천천히 기다렸다가.
내가 그게 되겠니?
고고고고. 아, 여기 위에만 올라가면은 선풍기 타고 꼭대기였는데 아깝다.
아, 여기야? 아.
괜찮, 괜찮.
우리들 점점 잘한 것 같지 않아?
아주
개못해.
나이.
<laughs> 너 그거 핫도그로 바꿔줘, 옷.
네.
예, 감사합니다.
음식 조합인가요?
어, 음식 좋아. <laughs> 아, 맛있게 생겼네. 가자.
그러면,
그럼
오, 뭐야 얘.
밥도둑 듀오인가요? 아, 정답! 한 끼 식사를 책임집니다. <laughs>
이제 해수님이 메인 식사고 저는 약간 후식, 후식 같은 느낌이죠.
후식, 후식. 그치, 그치. <laughs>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뭐, 나 한 번도 안 했는데. 되게,
달리라고?
오케이. 준비됐어, 김밥?
아! 가자, 핫도그!
오케이.
우후!
그래, 나 이거, 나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본 것 같아. 이 사람 막 엄청 통통 튀겨가지고 한 번에, 한 번에 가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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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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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첫 부분 엄청 잘했는데.
통통.
통통!
요호호. 그래, 망치, 날 밀어.
오케이, 들어왔다.
벌써?
네.
뭔데, 여기 뭔데?
거기로 들어가, 들어가.
우와! 오!
뛰어! Dive, dive, dive!
우와! <laughs>
과연? 우리 지금, 오!
야, 우리 완전 아슬아슬해. 우와! 턱걸이, 턱걸이.
대박.
대박. <laughs> 와, 저기 들어가는 사람들 안 봤으면은 못 들어갈 뻔. 어, 우리, 우리 줄 위에, 위에, 위에 저 고양이 세트 있다.
오.
느슨해진 혈관에 긴장을 줍니다.
아니야, 김밥은 그래도 영양식품이겠지만.
그럼 건강식이지. 김밥 속의 햄 바꾸셨습니까? <laughs>
<laughs> 오, 요거는 할 줄 알아.
너 이거 좀, 음, 할 줄 알기는 알지?
저거 그, 그네 같은 거 타면서.
가자.
달려!
가자! 나 맨 뒤에 있어. 너 어디 있어? 저기 있네.
나 맨 뒤에서 한 칸 앞에.
으쌰!
오, 바로 뒤에 있어요.
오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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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켜, 이씨! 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 오호호! 어, 자, 어, 그렇지! 다시! 어, 안 돼! 어! 네? <laughs> 어, 지지지지지게.
잠깐 끄고 있어야겠다.
그렇지! 아, 아니구나. 아, 시프트 눌러야 되는구나. 어, 뭐, 뭐야, 뭐야. 시프트 아닌가?
시프트 맞아요?
나 왜 안 잡, 더 가까이 가야 되나? 어, 아.
어짜. 우와. 어어어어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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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인했습니다.
와. 어, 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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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어차. 우후. 음.
오,
틈새 공략? 움직이는 벽을 피하면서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아, 이게 뭐야?
앞에 이제 틈새 같은 블럭이 나옵니다.
아, 그래?
피할 수 있는 고- 유일한 공간이 있습니다.
어.
옛날 예능에서 많이 나왔, 보시면
아, 아.
막 엎드려서 피하거나 그런, 어디서 나온지 모르니까 일단은 집중하고.
오, 바로 저거야. 오, 뭐야. 아니, 아니, 친구라, 밀지 좀 말자. 도박이다, 이거.
바닥이 없어.
어, 나 가! 아, 저 계단 밑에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선비 잘한다. 우와, 헷갈려. 우와, 다들 잘하네.
아야야야야야. 야!
<laughs>
한다, 한다고 해가지고 경품 좀 싹쓸이 해오려고 합니다.
나이스. <laughs> 다 쓸어와. 사람 쳐서라도 갖고 와. <laughs> 아니야, 안 하지 않아. 그러면은 이번 판 하고 끄자. 요거 첫!
어디로 가야 길인가? 모르겠지만 일단 간다. 너가 싫은 건 김밥이 저보다 앞에 있어요. 뒤로 왔다! 오이. 너 그거 하지 마! 바로 풀리고 나에서 한다고. 에이씨. 열어라! 열어! 그래. 세이브. 벌써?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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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직 발전점 열어놔야 돼. 아, 오케이. 나도 세이브. 오이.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되냐? 아, 만약에 캐논버리면 활용하나 보다. 그래? 우리 벌써 졌니? 그런 것 같은데. 아니, 아직 포기는 대추 때나 하면 말. 야, 들어와! 이십삼 점이야! 들어와, 들어와! 거의 다 했어. 어, 어디? 미친, 뭐야?
어, 미리 잘 가고.
예?
어, 아니 나. 어, 소비 화이팅. 난 가. 어, 이 씨, 씨. 어. 안 돼, 나 가야!
조금만 버티면 된다. 조금만 버티면 된다. 조금만 버티면 된다.
어.
아, 된 것 같다.
오! 어!
승이야.
결승이야? 아, 걱정 마. 우리 금메달 못 따. <laughs>
무너지는 얼음이 슬라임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어, 너라면 딸 수 있을지 모르는데 나는 못 따.
나 결승을 처음 와봤는데요.
어? 아, 새끼야. 밀지 마. 온다! 갔다. 어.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